자크 고민 해결. 해피베어스가 YKK 지퍼 수리 비법을 공개합니다. 5위입니다. 튼튼한 해피베어스 코일 지퍼로 행복을 더하세요. 부드러운 화이트 색상, 65cm 길이로 활용도 최고. 2개에 5000원, 실용적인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원터치 지퍼헤드 세트로 옷, 가방 수선 걱정 끝. 40% 할인된 가격으로 잃어버린 지퍼 손잡이를 쉽고 빠르게 교체하고 새 것처럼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고급스러운 딥레드 컬러의 YKK 골드 지퍼로 작품을 더욱 빛내보세요. 튼튼하고 부드러운 자크가 당신의 창작물에 특별함을 더해줄 거예요. 3개 5500원. 2위입니다. 빛나는 딥레드 컬러의 YKK 골드 지퍼로 작품을 더욱 특별하게, 튼튼한 품질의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는 절호의 기회. 1위입니다. 튼튼한 해피베어스 지퍼로 옷이나 가방을 손쉽게 고쳐보세요. 블랙 색상 2개에 5600원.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행복.